샤인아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요, 요쪽에 와도 햇빛이 쫙 맞은지? 몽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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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실이. 왜? 왜, 왜? 그랬어. 어이구, 우리 타니가 그랬어. <laughs> 어이야. 음. 음, 따뜻한 애가 있어? 어이, 어이, 어이. 따뜻한 애가 있어. 애가 있자. 엄마 이제 얼른 또 일하고 올게. 집 잘 보고 있어. 동생들 잘 보고. 알았어? 잘 보고 있어라. 음, 이거 대답도 잘해. 물 좀 주고. 의심이 누워서 자고 있는 것 같구만. 태희야. 태희는 그래서 밥 먹고 딱 저기 하고 있구만. 안개가 인자 가시네. 너 엄청 덥구만. 어, 왜 울었어? 왜 멀어? 얼른 내려와. 아, 거기서 뭐해? 그 노랑이, 노랑이 없다? 노랑이 없어. 얼른 내려와. 저러고 위에 올라가 있어. 얼른 맛있게 먹어. 아이고, 치즈는 저 뒤에서 자고 내려오고 나오구만. 이불 속에서 자고 나온 거냐?
어이구, 잘 잤다. 아이고, 아이고, 잘 잤어. 얼른 저 코에는 뭐가 묻었을까? 콧잔등이는 뭐냐? 원래 색깔이었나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애기 얼른 내려와, 얼른. 내려와. 그 위험한데 뭐하지 올라가 있을까? 얼른 내려와. 응, 니 올라갔던 대로 내려와. 응, 엄청 컸다. 어미, 저 까만 애기도 야옹야옹하네. 얼른 얼른 어서 얼른 와. 얼른 어서 얼른 와. 어메, 어메. <laughs> 집주인, 지가 집주인 마냥. 아이고, 얼른 거기 비비지 말고. 얼른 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저한테 가더라고. 저한테 안 간디. 얼른 가, 밥 먹어, 얼른. 밥 해놨다. 밥, 밥 먹으라, 얼른. 애기 집이나 저기 저 태희 집에 가서 놀려고 쳐다보고 있네. 어이구, 어이구, 꽃게 하는 것 봐. 아이고, 세상에. 딸이야? 우리 청이 딸이냐? 어이구, 이뻐라. 어찌 이렇게 이쁠까? 아이고, 이뻐 죽겠네. 우리 청이가 아주 금순이를 딸로 생각한가 봐. 그러지. 어디 못 가게 딱 잡고 있네.
코코. 코코 얌전히 있어. 아이고, 신나, 신나. 그래, 또 줄게. 자, 아이고, 아이고. 코코야. 이. 순돌아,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너보다 등치가 더 큰 것 같아. 하지 마라. 하지 마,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사이좋게 먹자. 사이좋게 먹자. 순돌아. 스톱. 음, 까꿍. <laughs> 아이고. 저거 보자. 저, 저기서 딱 달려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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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또 의자에 앉아있다. 쟤. 순이는. 에 일로, 일로 와봐. 만져볼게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인사하자, 인사. 우야. <laughs> 가시네.